어떻게 해드릴까요?
늘 하던 대로.
네.
야, 기하나, 나 어떤 머리 스타일로 해야 되나?
어, 현기야, 너 새치 있다.
어? 아, 야, 새치 뽑지 마. 새치 하나 뽑으면 두 개씩 난대.
야, 그거 다 뻥이야. 뽑아야 돼.
아, 뽑지 말라니까 두 개씩 난다니까.
아, 아니라니까.
아, 뽑지 말라니까.
아이, 뽑아야 돼. 아,
아이,
야, 마, 가! 꺼져! 꺼져, 마, 꺼져! 여기입니다, 형님.
여기 뭐 하는 데냐?
아, 이 아줌마가 3개월째 돈을 한 푼도 안 갖고 있습니다, 형님.
야, 돈 받으러 내가 직접 오는 게 말이 되냐?
죄송합니다, 형님.
가봐.
어서 오세요.
아줌마 돈 빌렸어요?
아이고, 금방 갚을게요.
금방 갚지 말고 지금 내 눈앞으로 갖고 왔으면 좋겠는데?
돈이 있어야 갚죠.
그딴 말 들으라고 여기 온 거 아니야. 돈 갖고 오라고 말로 하니까 못 알아들어? 돈 갚으라고! 돈 갚으라고! 돈 갚으라고! 사람 말이 웃어? 웃어? 돈 갚으라고! 갚으라고! 돈 갚으라고! 아주 그냥 이걸!
아저씨 하지 마요.
놔 임마! 돈 갚아요. 돈 받을 때까지 한 발짝도 안 움직여. 10년이라고 20년이라도 한 발짝도 안 움직여. 알겠어?
벌써 10년이 지났네. 어떻게 해드릴까요?
늘 하던 대로.
네.
거봐, 현기야. 두 개씩 안 난다니까.
그래, 두 개씩 안 난다. 그냥 안 난다.
야, 너 반대편에도 새치 있는 거 같은.
아, 여긴 염색할게.
아, 뽑아야 돼. 아이, 뽑아야 된다니까.
염색할게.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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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아주 그냥 10년째 껄떡대고 있어 이것들이.
어서 오세요.
오늘은 돈 좀 주셔야 되겠는데?
저 금방 드릴게요.
어떻게 사람을 10년 동안 매일 오게 만들어?
돈이 있어야 갚죠.
아주 그냥 말로 하니까 못 알아듣지? 어? 가만 안 두겠어. 이걸 그냥 확 그냥. 어? 아주 야. 어? 아, 빨리 돈 안 갚아!
시작합니다.
아, 열받네 진짜. 왜 돈 안 갚아? 왜 사람 힘들게 왜 돈을 안 갚는 건데? 어? 빨리빨리 돈을 갚아야 될 거 아니야? 어?
블랙 조금 더.
아이씨 진짜. 빨리 돈 갚아. 어? 빨리 돈 갚아갖고 깨끗하게 청산하자. 알겠어? 빨리 갚아. 아, 속상해라.
다녀왔습니다. 아저씨 택배 왔어요. <laughs>
택배 보고 돈 갚아. 너 일로 와봐.
왜요?
너 학교 안 갔지?
아, 무슨, 학교 갔어요. 뭔 소리야?
너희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 왔어. 돈 갚으라고. 아니, 너 학교 안 갔다고? 마!
뭐? 그게 정말이야?
아니야.
미쳤어 정말. 왜 그래? 왜?
애 때리지 마라! 내가 얘기할게.
너 가서 숙제해, 숙제.
아씨.
나 여기서 돈 받을 때까지 한 발자국도 안 움직인다. 알겠어?
샴푸 하실게요.
아니, 돈을 갚으라 할 때야 갚지. 어? 사람을 이렇게 힘들게 말하고 있어. 아주 그냥. 어? 아, 진짜. 물온도 괜찮으세요?
응.
아니, 사람 돈을 10년 동안 안 갚았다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아유, 빨리빨리 갚아야지.
갚으래잖아! 아, 더 헹구고 싶은 데 있으세요?
아야, 없어, 없어.
네. 자, 그러면 전 다음 자리로 인도해 볼게요.
에이, 네.
가세요. 네. <clears throat> 속상해.
아니, 나갔다 올게요.
너 어디가? 거기 딱 서봐. 어? 너 요즘 맨날 이상한 애들이랑 어울리고 다니지?
맨날 내 돈은 왜 안 갚아?
너 그 누구야? 머리 노랗고 눈 크고 그 이름 뭐더라?
시철이.
그래, 희철이. 어? 너 희철이랑 어울려 다니면서 이상해. 그리고 너 엄마 전화는 왜 또 안 받아?
내 돈은 왜 안 갚아?
아, 핸드폰 고장났다고. 아, 저 몇 번을 얘기해. 아, 엄마 좀 핸드폰 좀 사주면 안 돼?
아휴, 엄마가 핸드폰 살 돈이 어딨어.
아, 좀 사주지.
왜 날 봐? 내가 호구야? 아, 그냥 이놈의 집구석으로 아주 그냥. 뭐 떨어졌다.
뭐야? 오, 핸드폰이야! <laughs> 아저씨, 감사합니다.
전화가 돼야 돈 갚지. 빨리 어? 돈 갚아. 빨리 돈 갚아.
아, 형님. 아니, 돈 받으러 간 사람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?
이거 웬일이냐?
아니, 큰형님께서 더 이상 못 참겠답니다. 이 가게 우리한테 넘기라는 이 각서 이거 오늘까지 받아오래요.
하지마, 이거 봤어?
그게 뭐예요?
이 가게 넘어가겠다는 거 아니야. 여기다 도장 찍으면은.
한번 봐주세요.
어? 돈 안 갚으니까 여기까지 오는 거 아니야?
아유, 아이고,
도장 찍어. 도장 찍어. 놔 임마!
아저씨, 하지 마.
아이고, 제가 할게요.
도장 찍어.
아저씨, 봐주세요.
돈 갚을게요.
도장 찍어. 인주 인주.
봐주세요.
도장 찍어.
가게는 안 돼요.
안 돼.
도장 찍어. 도장 찍어. 도장 찍어.
가게는 안 돼. 아유.
아, 아줌마, 이제부터 이 가게 안에 있는 건 모든 거 다 내 거다. 아줌마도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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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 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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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